어디를 가십니까? 아, 눈이 많이 녹고 있어요. 안타까워요.
해마다. 어,
낙엽아, 낙엽아, 너 어디가? 우리 거기 안 갈 건데?
어 염소도 어디 갔지?
응? 어?
염소도 어디 갔지?
염소?
어, 묶어놨는데?
어디다 묶어?
매! 뭐 소리가 없네?
먹고 있나 보지.
어.
어! 뭐죠? 저건 뭐죠?
해마다 하는 일이죠. 뭐 작년에도 이맘때 꺼냈던 것 같은데?
맞아요.
응. 작년에도 이맘때 꺼냈는데
아허, 장독대가 살짝 보였어요.
이렇게 꺼내서
음. 음, 짜잔, 짜잔.
십이월 초에 담았으니까 우리요.
네.
그냥 어?
짜잔. 오, 지금 처음으로 개봉을 합니다.
십이월 초에 담았으니까
올해 날씨가 그렇게 춥진 않았어요.
맞아요.
그래도 이렇게 익었으려나?
잘 익었겠죠.
익었겠죠?
이거 꺼내서 이제 고구마랑 딱 해서 먹으면
음. 고구마하고도 먹고 흰쌀밥에도 먹고.
오늘 저녁은 그냥 김치하고만 먹어. 우리는 그게 되겠는데. 자, 묵은 것도 하나도 없이, 예,
음.
잘 익었어요.
나 냄새가 나나?
잘 익었어요, 진짜. 이거 빨리 상묵이 형 전화해야겠다.
나, 나 하나 먹어야 나 한, 하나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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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네, 상묵이 형 전화해야겠다.
아, 뭐 바람이 불고.
아, 또 좀
아, 군침 도네?
어, 진짜 맛있다니까? 하나만 먹어요.
냄새는 맛있게 나지. 아직 안 먹어봤어요, 사실.
아이, 딱 냄새가 맛있으면 맛있는 거지. 먹어봐요. 나도 먹어봐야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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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익었네.
음, 이게 땅속에서 익은 맛이 확실히 달라.
음. 음, 날씨가 그렇게 춥지가 않아가지고 익었어요. 새콤달콤. 새콤이지. 달콤이 아니고. 들큼. 새콤 들큼. 아.
아무튼 오늘, 오늘도 날씨가 차가우니까 오늘 묶어놓고 이거 전체 다 꺼내는 것 내일이나 상묵이 형 오라고 해서.
음. 음. 맛있게 됐네, 매콤하니.
아이고, 낙엽이.
아이고.
낙엽아, 낙엽 좀 털어라.
음.
됐어.
색깔 좀 봅시다.
아, 좋다니까.
음.
좋아, 아주.
아니, 여러분 보이시죠? 아까 김장독에서 꺼낸 김장김치입니다. 이 김장김치 맛을 보도록 할게요. 제가 막 갓 지은 흰쌀밥에
뒷수가 지어졌습니다.
네, 때깔 좀 보십시오.
김이, 김이 모락모락.
김이 모락모락 흰쌀밥에 음, 맛있겠다. 음,
맛있어요?
음,
아삭아삭.
음. 소리 들리시, 들려요?
틀려요?
음, 음,
뭐, 그, 뭐냐, 아삭거리는 그 맛이 무슨 전문 먹방 하시는 분 같아요.
음, 음.
침이 넘어가네.
적당히 맵고 적당히 잘 익었어요.
음. 아, 그 적당히가 중요한데.
음. 와, 이게 배추의 그 아삭함도 살아있어요.
음. 발효과학 온도 제대로 맞춤?
어. 음.
네.
음.
맛있게 드세요.
맛있어.
예.
음.
와, 김치 때깔, 와.
음.
저,
저희가 먹방 채널이면 요거 하나에 요거 밥을 몇 그릇 먹겠죠?
그죠? 한 일곱 그릇?
음, 하지만 저는 먹방 채널이 아니기 때문에 음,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한 공기만 먹겠습니다.
네.
안녕.
<laughs>